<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대섬이 평청 푸른벚꽃이요. 자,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후 아홉 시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clears throat> 오늘 포함해서 삼 일밖에 안 남았죠. 목요일부터 어, 이제 새로운 해 이십육 년으로 들어가는 주죠. 올해, 올해 한해 음, 여러 가지 많이 하느냐고 방송도 못했는데 <clears throat> 그래도 저번부터 어, 앞으로 이월까지는 꾸준히 방송할 예정입니다. 어, 일단 확인하고 공지 하나만 하고 어, 바로 방송 어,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이것도 참 저번부터 하긴 했는데 참 오래전부터 해왔죠. 방제 게임. 역대급 방송 안 한. <laughs> 그렇긴 하죠. 이십삼 년하고 이십사 년을 어, 군입대, 군대 이슈로 배제하면은 맞죠. 이십오 년이. <laughs> 저도 하고 싶습니다. 이십육 년에는 어, 대학교 생활하면서도 어, 방송 못해도 녹화는, 방송을 할 수 있으면 하고 방송을 못하면 녹화 좀 해서 올리는 걸로 어, 노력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하하. 일단 공지를 하나 하자면, 누차 얘기하지만 어, 본가에는 컴퓨터는 저뿐만 아니라, 물론 제가 주로 사용하긴 합니다만 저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사용하는 공용 컴퓨터이기 때문에 에, 오늘 가족 중에서 써야 돼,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오래오래 써야 된다고 해갖고 저도 그렇게 방송 오래 못합니다. <clears throat> 공룡이 아니라 공용, 용, 공용, 그 공룡이 아니잖아요. <laughs> 어쨌든 어, 월요일부터, 오늘부터 화요일 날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어, 써야 된다고 해갖고 어, 겨우겨우 시간을 내서 지금 하고 있는 건데 <laughs> 약간 조율을 해서 <clears throat> 조율을 해서 지금 쓰고 있는데, 그래서 원래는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세 시간 방송이었으나 오늘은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열한 시까지 두 시간 정도 방송을 하고 바로 넘겨주기로 했습니다. 대신 이 시간까지는 제 노트북 어, <laughs> 줘서 하기로 했어요. 어, 예, 그렇습니다. 애초에 그래서 수요일하고 금요일 방송도 실수를 했는데 <laughs> 어, 나중에 이 부분만 음소거하면 되죠. <laughs> 아, 얘기하다가 이렇게 됐네. 음, 어쨌든 <laughs> 음소거를 해도 되고, 아, 참. 어쨌든 그래서 어, 오늘도 두 시간 하고 수요일하고 금요일은 어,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변하면 이렇게 방송에서 얘기를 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월요일은, 다음 주 월요일은 방송을 안 하고 화요일이나 <laughs> 다른 요일로 어, 방송을 할 겁니다. 이거는 차후에 제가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방송 시간은 방송 내에서 얘기할게요. <laughs> 평소에 그래왔던 것처럼. 빨리 합시다. 저희에겐 지금 얼마 없어요. 두 시간. <laughs> 언제 끝내? 자, 안녕하세요. 대선비자 조선의 검사의 평청 푸른벚꽃이. 오늘은 포켓몬 레전즈 Z-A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어, 제 디코가 초록불이든 아니면 스팀이 온라인 상태라고 해도 한동안 제가 아닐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들. <laughs> 아, 물론 제 노트북으로 플레이를 하면 그건 하는 건데 제 본컴 상태에선 제가 아닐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온라인 상태라고 하더라도 어, 아닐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제가 아닐 확률이 있어요. 요새 노트북으로 도전과제 깰 겸, 아니 그건 노트북으로 했다니까요. 나 아니 노트북으로 도전과제 깰 겸 미니 미니 모터 웨이즈를 하고 있거든요, 가끔. <clears throat> 슬라임 랜처도 좀 해놓고, 뭐 이거는 그 저걸로 노트북으로 했어요. 본인이죠. 솔직히 말하면 가족은 제 스팀으로 게임을 안 해요, 여러분들. <laughs> 이건 얘기하는 건데 온라인 상태만 그거지 그렇다고 게임을 그 가족들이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얘기할게요. 자, 어, 디코 온라인 그리고 스팀 온라인일 순 있는데 그게 본콘 기준으로는 제가 아닐 확률이 있는데 가족들일 수도 있어요. 가족을 쓰-, 쓰니까. 근데 대신 가족이 쓰는 시간에 제가 노트북으로 할 수도 있잖아요. 노트북으로 할 때 뭐 다른 게 그냥 두 컴퓨터하고 노트북에 제 계정이 로그인 되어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아. <laughs> 그 다시 로그인하기 귀찮아. <laughs> Yes. 아, 오케이. 아, 그래요. 여러분들 연락을 해도 어차피, 어차피 노트북 있으니까 그냥 연락하세요. 마음 편히. <laughs> 솔직히 그리고 지금 방학이에요. 저는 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 <laughs> 물론, 물론 토익 공부하긴 하는데, 음, 여러분들 대체로 연락 받아줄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연락하셔도 돼요. 며칠 전에는 펭귄님하고 같이 게임도 했는걸요. <laughs> 제가 합방은 안 했지만은 했고요. 비 한번 딸깍하면 소리가 <laughs> 습관이 무서운 거라서. 어! 아, 여기가 누디야? 어, 음, 누디. 아직 승급전 상대가 안 나왔지? <laughs> 아, 또 승급 상대인 줄 알았네, 저쪽이. 누디를, 누디야, 내가 간다. 아, 참고로 말하지만 여러분들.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프로콘 투입니다, 여러분들. 누디 싫어하지 않아요. 또 저, 저 느낌표가 승급전 상대인 줄 알고 누디 찾으려고 했는데 글 읽어보니까 누디더라고요. 음, 누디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때 원래 프로콘 원이 이게 스틱이 한쪽 방향으로 쏠리는 고장 상태가 되면서 <laughs> 못하겠더라고요. 그거는 플레이가 다른 게임도 문제고. <clears throat> 그래서 한동안은 조이콘 쓰다가, 어, 프로콘 질렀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쉽지 않긴 합니다. 나한테 하이퍼볼을 <laughs> 내줘. 줘. 더 사도 되겠다. 요새 스팀 게임 하면서 도전과제 클리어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렇군요. 아직 W 랭크에선 얻을 수 없군요. 음, 도장, 도장 깨기면 얼추 예상 가능한데, 아니, 그건 예상이 아니지. 확정적으로 몇 번 광장만 쓰러뜨리면 되겠구나 하겠는데, 만병통치약 내나? <laughs> 이건 참, 언제 할까나. 어쨌든 도전과제를 클리어하고 있단 말이죠. <laughs> 솔직히 방송에서 할 게임들은 준비해놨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할 게임들은 음, 현재 이 방송에서 엔딩도 봤거나 이 방송에서 어느 정도 진행했고 그 이전까지만 다음 방송번에만 보여줄 거 전까지만 하면 되는 게임들은 지금 도전과제 클리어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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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눌러룰러루. 아, 비법좀 편하다. <laughs> 아, 네. <clears throat> 오랜만입니다. 음흠. 아니, 잉어킹이 바깥에? 아니! 똥꼬집이라니요. 제가 언제 그러, 그렇게 부렸다고. 게다가 성격답게 버릇도 답, 답이 없네라뇨. 아니, 세상, 전 똥꼬집이 아니고 버릇도 결국 고쳐요. 결국 고친다고요. 결국 고칩니다. 아, 이게 W 버튼이, 아, 저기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 내가 <laughs> 늙어 죽는 거랑 부산. 아유, 빨리 고치죠. 자, 지금도 보세요. B 버튼 눌러서 이렇게 했잖아요. 포켓몬 없나? 음, 그래요. 음. 음, 너무 골목골목 져 있어.
내니요. 입구를 여러 군데 띄, <laughs> 여러 군데 좀 뚫어두면 어디가 덧나나. 와! 불가사리다! 와! 푸른벚꽃이잖아. 무슨 일이야? 루디를 보러 왔어. 고마워. 도시골맹이 뭐 그렇죠. 그렇긴 하죠. 너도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반드시 도와줄 거란 믿음이 든단 말이지. 그런데 푸른벚꽃도 힘들지 않아? Z-A 노열해서 계속 이겨야 하잖아. 어, 나도 여러모로 힘들긴 하지만 <clears throat> 무슨 일이, 무슨 일 때문이냐면 보다시피 댄스 때문이야. 나는 말이지 동경하는 댄서가 있어서 댄스 스쿨에 다니기 위해 미르에 왔어. 굉장하네. 고마워. 그런데 같이 룸쉐어를 하던 친구가 기획사 오디션에 붙어버려서 나가버린 거 있지? 음, 나는 장학금을 받은 덕분에 겨우 여기에 올 수 있었던 거라 집세를 벌기는 힘든 상황이어서 그러던 어느 날 미르역 앞에서 타니가 말을 걸어왔어. 너도 스카우트 당한 거구나. 너도 똑같구나. 나머진 푸른벚꽃이랑 비슷해. 그렇구나. 그래서 에이제트씨와 타니에게는 언제나 은혜를 갚고 싶어. 그렇지. 갑작스럽지만 부탁 하나 해도 될까? 별가사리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평소와 다른 움직임을 하면 스텝이 더 완벽해질 것 같단 말이지. 나랑 포켓몬 승부해주지 않을래? 그래 그래. 내가 이겨줄게. 현란한가? 어, 현란한 기술 보기도 전에 끝나지 않을까. 루디가 승부를 걸어왔다. 오랜만에 완설. 저번에도 봤지? 음, 저번에도 봤지. 그, 어휴, 바닐푸티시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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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화방! 너 이제 말 잘 듣니? 어, 역시 아직 안 듣는구나. 그럴 수 있어. 어. 아직 나를 인정 안 하는구나. <laughs> 나를 인정 안 하는구나. 그렇군요. 엑스랭크가 되면 되는 거군요.
그래 그래, 내가 강하긴 하지. 내가 트레이너 짬밥이 얼마. 컷! 현란한 기술 보기 전에 컷! 삼십오까지만 되는데 애는 얻을 때 삼십육짜리였잖아. 아하. 딱 레벨, 딱 레벨 차이로. 그래 그래, 같이 열심히 해보자. 이렇게 된 거. 원태. 아, V랭크지. X랭크랜다. <laughs> V 원태. 어느 정도냐고? 오, 메가 진화를 쓸 수 있는 수준이라는 거야? 오. 아, 이렇게? 어, 그렇구만. 오, 그렇군요. 음흠. 잘 localizing 한 것 같네. 빨리 메가 진화 할 수 있는 랭크까지 올려봅시다. 메가 진화 원한다. 나중에 멤버를 좀 바꿔. <laughs> 한카리아스 나오면 <laughs> 딱 좋은데. <laughs> 우리, 우리 파르트한테 왜 그러세요? 참. 음. 나중에 한카리아스 나 딥상어동 항바이트 나오면 바꿔. 음. <laughs> 와, 나중에 한카리아스 나오면 바꿔버려야 되겠다. <laughs> 오, 야. 역시 어느 세대 간에 한카리아스가 짱이죠, 여러분들. 매 세대마다 한카리아스 쓰는 사람 <laughs> 나오면 <laughs> 아, 절대, 아, 포켓몬을 버리는 거 아니고 원래 한카리아스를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한대.
음, 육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래 그래, 여기를 목표로 오늘은 여기서 레벨업을. <clears throat> 이로치도 겸사겸사 나와주면 좋겠다, 저번처럼. 이로치는 없는 것 같은데 겉으로 보기. <clears throat> 오, 철교. 어? <laughs> 날라랄라라 날라랄라. 아, 크기가 컸구나. 아, 크기가 컸구나. <laughs> 아, 아, 나는 그냥 물 밖에서 튀어오르기 잘못 써서 있는 앤 줄 알, 아, 아, 여기가 아니잖아. 앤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음, 아직 안 갔지? 그러네, 좀 <laughs> 크네, 크네, 그러네. <laughs> 음, 반대편까지 가야 되겠구만. 이로치 나와주면 좋겠다. 이로치 나와주면 좋겠다. 아, 안 이어져 있네, 근데? <laughs> 안 이어져 있는데. 너 수영하니? 그러고 보니까 너 수영하니? 어어. 아니, 아니, 너 말고. 안 공격할 거지? 공격하네? 어! 너 그냥 보래! 너는! 야, 근데 너 삼, 삼십이냐? 삼십일이라고? 야, 야, 너 대단하다, 야. 오케이, 해결! 음, 여긴 못 가네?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나중에 쓸 있으면 써야지. 자, 좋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 팀에 물이 좀 부족한데. <clears throat> 물을 대신할 친구가, 음.
내가 보니까 넌 안 써. <laughs> 미안하지만 널 쓴 기억이 없는 것 같아, 별로. 초반 한두 번 제외하고. <laughs> 원래 쓸 바에는 다른 걸 쓰는 게 낫죠. 어, 기술 선택. 어, 야, 너 하이드로 펌프를 그냥 배우고 있구나. 역시, 음, 역시 우두머리답군. <clears throat> 그렇군요. 그래야 될 듯 하네요. <clears throat> 아, 여기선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구나. 음, 이해했어. <laughs> 자, 우리 친구 뭐 배운 게 있나요? 배운 게 있어. <clears throat> 딱히 뭐 안 바꿔도 <clears throat> 음, 음, 음. 우리 친구는 뭐 우리 친구는 이거 배우면 될 것 같네요. 음. 아, 맞는 것 같네요. <clears throat> 너는 좀 <clears throat> 기술 포기야. 됐다. 이제 육 가자, 육. <laughs> 너가 낫지. 음, 음, 니 자몽이 낫긴 하지. 음. <laughs> 어, 여기서 처음 승급전 했던 곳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쭈꾸루 게임도 해야 되는데, 아. <laughs> 언제 하지? 여러분들 그거 아신가요? 쭈꾸루 게임 애니메이션이 나온답니다. 물론 그렇게까지 요즘 쭈꾸루 작품이 옛날 쭈꾸루는 아니고 요새 쭈꾸루 작품 중에 하나가 애니메이션화가 결정돼서 일월 육일 날 애니메이션이 방영된대요, 여러분. 그거 맞추기 전에 그 쭈꾸루 게임 하려 했는데 시간이 없을 것 같네요. 아쉬워라. 아쉬워라. <clears throat> 아는의 사건부라고, 어, 애니메이션화가 결정돼갖고 그 한다고 했거든요. 한 번도 언급은 안 했을 거예요, 여태까지. 그냥 이것도 쭈꾸루 게임인데, 어, 쭈꾸루 게임 중 하나가 애니메이션 된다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나중에 뭐 한번 방송에서도 플레이할 수 있을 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뭐 잘 만들어질진 모르죠. 아직 나 안 나왔으니까. 약간, 약간 더빙할 때 좀 부끄럽긴 한데 대사가 좀 오글거려서 <laughs> 그 있어요. <laughs> 아, 좀 그런 멘트가 있어요. <laughs> 그냥 약간 유치하기도 하고 <laughs> 그런 맛에 하는 건가? 쭉 애니메이션화를? 음, 어쨌든 <laughs> 이제 뭔 말 하는지 모르실 건데 나중에 뭐 게임 한번 하면 알게 될 거예요. <laughs> 아! 미래가 좀 안돼! 안돼! 얘기하다가 안돼! 안돼! 마! 조금이라도 잡자, 마! 왜 나오세요? 마, 그건 모르겠고 너하고 싸우기 전에, 어? 마! 마, 니가! 니가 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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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오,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죄송했어요! 자, 우리 축구를 게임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볼까요? 이게 <laughs> 야, 헬가가 저기서 나온다고? 야, 이거 완전, 이거 완전 공식 일러스트에 나온 거잖아? 와, 공식 일러스트 그대로라서 무섭다, 그냥. 그냥 무섭다. 야.
물론 저도 <laughs> 쪼끄로 게임을 얘기하자면, 예, 저도 게임 플레이는 안 했고 유튜브로만 확인을 했기 때문에 뭐 전부 다 아는 건 아닙니다만, 어떤 귀족 자제, 귀족 영애가, 어, 저택가에 있었다가 자신의 아버지, 그러니까 귀족이죠. 공작이었나? 공작이 갑자기 사망을 합니다. 아, 그 전이구나. 예, 영지 내에서 사람이 사망한 뒤에, 예, 조사하려다가 어떤 의문의 남자를 만나고 피해서 저택가로 왔는데, 이후에 공작 아버지가 죽었죠. <laughs> 아버지까지 죽으니까 혼자서는 뭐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어, 자신을 도와줄 어떤 존재에 대해서, 그러니까 드라큘라, 우연히 드라큘라를 만나서 그에게 의뢰를 합니다. 그리고 일어나는 의문의 사건, 그러니까 평소에 사람들에게는 겪을 수 없는 뭔가 어떠한 의문스러운 사건들을 해결해 나가고, 그러면서 사건의 전말을 알아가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음, 말을 좀 어두리 어떻게 네, 음.